안녕하세요, 다니엘케이입니다. 오늘은 다니엘케이의 쓸데없는 REVIEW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제품은 아이피타임의 USB 팔 포트짜리 허브입니다. 오늘 아침에 택배가 왔는데요. 어, 이름은 ipTIME UH 삼팔공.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좀 고급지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모델 스펙을 한번 읽어주도, 읽어드릴게요. 모델 스펙입니다. 이름은 ipTIME UH 삼팔공 팔 포트 USB 허브, USB 삼 점 영 A 타입이 네 개, USB 이 점 영 A 타입이 세 개, 충전 단자가 한 개, 그리고 USB 삼 점 영 B 타입 그 upstream이 뭐예요? Upstream이 뭐야? 음, 아마 전원 단자에 사용하는 유에스비인 것 같아요. 컴퓨터랑 연결되는, 어딘지 모르겠죠. 이쪽에 보이는 컴퓨터랑 연결되는 전원 단자에 활용하는 유에스비가 삼 점 영짜리가 한 개 있고, 오에스, 대응 오에스는 어, 윈도우즈 엑스피, 비스타, 세븐, 에이트, 그리고 리눅스, 맥 오에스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윈도우즈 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설마 안 되기야 하겠냐마는 한번 이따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제품은 전원을 연결해서 전원 공급을 해서 뭐 유에스비를 여러 개 사용할 때 전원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그러한 제품이고요. 여기 보니까 어, Designed by 이에프엠 Networks라고 되어 있고 Made in China입니다. 네, 그리고 케이씨 인증 마크를 획득했네요. 자, 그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칼을 가지고 와야지. 자, 커터 칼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느 쪽으로 열까요? 밑으로 열래요. 네. 띠띠리. 어, 여기 또 플라스틱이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자, 오, 패키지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그림이 있고 이렇게 제품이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패키지는 굉장히 예쁘네요. 패키지는 굉장히 예뻐요. 자, 그럼 먼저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통. 자, 설명서, 사용 설명서, 그리고 이게 이름이 뭘까요? U, USB 삼 점 영 케이블 일 미터짜리 컴퓨터랑 연결하는 놈, 그리고 에이씨 어답터가 들어 있습니다. 사용상 주의 어쩌고는 뭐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뭐 이름이랑, 어, 각부 명칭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뭐 그렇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되고요. 네. 자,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체 하나, 그리고 컴퓨터랑 연결하는 삼 점 영, USB 삼 점 영 케이블, 그리고 에이씨 어댑터. 이것도 Made in China입니다. 자, 그러면 ipTIME USB 삼 점 영 팔 포트 허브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은 이렇게 굉장히 하얀 모양으로 잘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번호로, 아니 번호가 아니라 점으로 몇 번 포트인지 이렇게 잘 표시가 되어 있고, 마지막 거는, 어, 보이시겠지만 충전 단자입니다. 아마 충전 전용으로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곳은 USB 삼 점 영이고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곳은 USB 이 점 영입니다. 다 USB, 다 USB 삼 점 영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러면 아마 가격이 더 높아지겠죠. 뒤쪽을 보시면 이쪽 네 귀퉁이에, 어, 뭐라 그럴까요? 고무 같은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게끔, 지금 여기는 식탁보가 깔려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게 되어 있고, 이쪽에 보면은 USB 삼 점 영, 어, 컴, 컴퓨터와 연결하는 그 케이블을, 어, 꼽는 곳이 있고, 이쪽에는 에이씨 어답터, 에이씨 어답터를 꼽는 곳이 여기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여기서 요, 요 버튼들이 무엇이냐 궁금하실 텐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눌러 들어갑니다. 자, 이 버튼들은 이렇게 누르면, 어, 소개 페이지에서 볼 때는, 어, 이렇게 사용하는 거, 사용하지 않는 거, 전원을 공급하는 거, 공급하지 않는 거, 이렇게 누르면 전원 공급, 이렇게 올라오게 하면은 전원을 끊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컴퓨터에 연결을 해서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동 영상을 찍기 위해서 노트북 그리고 유에스비로 연결하는 외장 하드디스크 두 개, 그리고 마우스 동글, 마우스 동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저쪽 멀리에 프린터기가 있는데 그거는 혼자서 작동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세 가지 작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아, 본체에다가 에이씨 어답터를 꼽아주고 자, 꼽았습니다. 컴퓨터를 켜야겠죠. 컴퓨터를 켜고 예. 네. 그리고 usb 케이블, 컴퓨터랑 연결하는 usb 케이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파란색입니다. 삼 점 영이라는 얘기겠죠. 어, 케이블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꼽아주고 저기다가 꼽아주겠습니다. 어, 연결이 됐어요. 그러면 먼저 화면이 안 보이기 때문에 잠시 요렇게 요렇게 어떻게 돌리면 될까? 요렇게 어, 케이블이 기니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이 비치지만, 자, 빨간색 도시바 usb 삼 점 영 제품이기 때문에 이쪽 파란색 위쪽에 있는 첫 번째 삼 점 영 포트에다가 꽂아보도록 할게요. 왜 작동이 안 되느냐? 이거를 눌러주질 않았기 때문에. 어, 불이 들어왔어요. 여기도 불이 들어오고 소리도 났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 파란색 불이 들어오면 삼 점 영으로 잘 인식했다는 그런 그 뜻이라고 이 외장하드 설명서에서 읽었었는데 삼 점 영으로 잘, 음, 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잘 나왔고요. 자, 마우스가 필요한데 그렇다면 마우스 동글을, 이건 이 점 영짜리니까 이 점 영이 하나, 둘, 셋, 넷, 여기 세 번째, 아니 첫 번째 이 점 영 첫 번째에다가 이 점 영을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걸 눌러줘야지. 어, 잘 인식이 됩니다. 이 마우스가 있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네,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종료. 어.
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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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아. 그리고 마지막, 이건 좀 오래된 외장하드인데 그래도 이것도 삼 점 영이에요. 그래서 삼 점 영 이걸 켜놓은 상태에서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킨다고 아무 소리는 안 나요. 이렇게 해서 삼 점 영을 띵디리링 잘 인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어... 화면이 떠야 하는데 화면이 뜨는 게 맞는데, 야, 여기 뭔가 이렇게 설치 중입니다 라고 나왔어요. 두 가지가. 어, 나왔습니다. 로컬 드라이브. 응? 이 폴더는 비어 있습니다. What the? What the? 비어 있다고? 비어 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대박. 자, 그럼 다시 한번. Oh my god. 둘째치고. 아, 후, 없어졌는 줄 알았네. 후, 살아있습니다. 다행히 살아있습니다. 아, 진짜 없어졌는 줄 알았네. 다시 한번 꼽아볼게요. 이게 누르고 나서 하면 안 되는 건가? 다시 한번, 화면은 안 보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씨, 왜 그랬던 거야? 이렇게 하고 이걸 눌러줘야 되는 건지. 어, 있습니다. 어우, 다행이다. 깜짝이도 사라졌어요. 아, 생겼어요. 다시. 깜짝이 놀랐네. 깜짝이 놀랐네. 안에 포스터, 아니 포스터가 아니라 파일들은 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오늘 리뷰는 작동이 잘 된 관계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